윤석열 정부는 지난 3월 외교부가 발간한 일본 개황 자료에서도 일본과의 관계를 의식해 일본의 역사 왜곡 및 과거사 발언 사례를 통째로 삭제하며 굴욕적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. 또한 강제동원 배상 문제에서는 제3자 변제안을 제시하며 피해자를 배제한 채 일본과의 우호를 연출하려는 부적절한 시도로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았었습니다. 윤석열 정부는 이러한 굴욕적인 대일 외교를 언제까지 지속할 것입니까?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이 일본의 지도자인지 아니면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인지를 분간을 잘 하셔야 할 것입니다. 윤석열 정부는 지금이라도 일본의 역사 왜곡 시도에 단호히 대응하고 국제사회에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또한 일본 정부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올바른 역사 교육을 통해 미래 세대